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들에 좀 나왔습니다. 요즘 늦가을에 날이 따뜻해서 우리 그 약용식물이나 우리 나물류들이 엄청 많이 커가지고요. 지금 앞에 보이시죠? 이게 야생갓인데 그 크기가 어느 정도냐면 제 손바닥하고 비교해 보시면 이만씩합니다. 이쪽에서는 도저히 볼 수 없는 크기로 컸어요. 날이 따뜻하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네요. 남쪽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정도 수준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재배갓이 아닌 이건 야생갓이라고 그러죠. 우리 그 개채 또는 신채라고도 하고요. 이 갓은 이제 십자과라고 그랬었는데 요즘은 겨자과라고 합니다. 해넘이살이 또는 뭐 두해살이 뭐 이렇게 표현도 합니다. 우리는 한해살이라고 <laughs> 그랬는데 이것도 계속해서 이제 그 어떤 변화를 걸치는 것 같아요. 정리돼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또 우리나라 토종식물이 아니라 중국에서 온 그 중국이 원산인 그 채소이면서 이제 향신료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이제 재배 갓에 대해서는 모르는 분들이 없죠. 그래서 저는 오늘은 이제 야생갓, 저희 지역에 정말 많습니다. 보면은 여기도 있고 돌미나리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 주변에 이렇게 쭉 보이시죠? 이런 그 조그마한 그 실개천 주변에 이게 굉장히 많아요. 저희 지역 지금 이렇게 여기는 이제 간사지 쪽으로 흐르는 저희 동네에서 얼마 안 떨어진 곳인데 지나다가 워낙 이게 요 지금 식물이 엄청 크죠. 그래서 이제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이제 이게 맛은 이제 보통 우리가 재배하는 거하고 비슷하다고 그러는데 좀 달라요. 뭐 매운맛, 알싸한 맛, 단맛, 쓴맛 이런 것들이 있는데 훨씬 강합니다. 굉장히 그 맛이 심하기 때문에 야생갓을 그 잘 드시는 분들이 없어요. 그래서 이쪽에는 이거를 주로 어떻게 했느냐면 김장을 한 위에 덮는 용도로 썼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그 톡 쏘는 맛이나 이런 것들이 더 가미가 된다고 어르신들은 그렇게 말씀을 하셔서, 그러니까 요걸 이렇게 단독으로 김치를 담거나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여수 돌산 이쪽에서 보면 갓김치가 굉장히 유명한데 그거는 맛이 굉장히 강하지가 않죠. 근데 저희 지역 거는 일교차나 온도가 추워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맛이 엄청 강합니다. 그래서 잘 못 먹어요. 그런 정도로. 저는 이제 잘 먹는데 일반 분들은 너무 강해서 못 드시겠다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이제 성질은 따뜻하고 독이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효능이 굉장하죠. 이게 폐를 덮여주고 담을 삭힌다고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기침을 멈추게 하고 식욕이 이게 증진이 되고 경락 관절의 마비, 신경통, 뭐 폐렴, 류머티스성 뭐 관절염 이런데 아주 굉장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성분은 비타민 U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고요. 페놀과 그 플라보놀이 아주 풍부하다고 그래요. 그리고 철분, 엽산, 뭐 시니그린, 뭐 카로티노이드 등 이런 것들이 굉장히 풍부하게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일반적으로 알려진 거 외에 이제 주로 이게 그 효능을 보면요, 항암 효과도 굉장히 뛰어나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항균 효과, 뇌졸중 예방에 특히 좋고요. 뇌경색이나 치매 예방, 요즘 치매 어르신들이 너무 많죠. 그런데 이거를 좀 드시면은 그 어느 정도 완화도 되지만 치매가 오기 전 단계에서 이걸 많이 드신 분들이 확실히 치매 걸릴 확률이 더 낮아진다는 그런 이야기가 꾸준히 지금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억력이 향상이 되고요. 노화 방지, 또 고혈압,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킨다고 합니다. 동맥경화나 중성지방 고지혈증, 이게 정말 안 좋은 것들이잖아요. 이런 것들을 그 예방 효과가 있다고 그래요. 그리고 몸에 쌓인 독소 배출에도 효과가 좋고, 노폐물 배출, 지방 분해, 그러니까 이제 다이어트 효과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빈혈 예방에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이제 장을 튼튼하게 하고요. 돌연사 주범인 우리 심혈관 질환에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다, 이렇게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간경화나 지방간, 뭐 폐건강, 눈, 특히 눈에도 아주 좋다고 그러거든요. 어린이 성장 발육에도 아주 우수한 효과를 나타낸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이제 이보다 더 좋은 식물이 없을 정도로 이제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거를 쭉 여러 군데서 이제 그 찾아보고 자료를 찾아보고 그리고 어르신들한테 얘기도 듣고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특히 더 깊이 공부하신 분들 얘기를 많이 듣거든요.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 정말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보다 더 좋은 식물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그런 그 효능을 나타냅니다. 자, 제 생각에는요, 지금 이런 정도 크기면 그 정도까지 매울까 싶거든요. 이게 제가 좀 이렇게 따서 씹어보면 엄청나요. 이쪽은 일찍 맺어도 똑같은 매운맛이 있나 봐요. 요거는 워낙 크니까 제가 조금 따가서 안쪽으로 부드러운 쪽은 겉절이도 가능하거든요. 조금 매운 쪽도 오래 묵은 쪽이 확실히 매워요. 자, 뭐 많이는 아니더라도 이런 정도만 제가 가져가도 한 끼 정도. 자, 이거는 이제 겉절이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김치를 담아 먹기도 하잖아요. 뿐만 아니라 이거 도저히 이건 너무 강해서 못 먹겠다. 된장국도 가능합니다. 저는 이제 된장국은 먹어봤어요. 그러니까 그 강한 맛은 느껴져요. 여기도 있으니까 여기도 몇 개 딱 하고, 저는 이제 된장국을 해보려고 그래요. 제가 얼마 전에도 개대왕 잎으로 정말 맛있게 먹었거든요. 요 정도면 한 끼 딱 먹겠죠. 이렇게 해서 저는 오늘 가져갈 겁니다. 자, 여기는 또 그 야생 미나리가 잔뜩 있어요. 우리 몸을 살리는 식물들입니다. 이런 데에 이 냇갈 주변에 그 실개천 주변에는 정말 좋은 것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야생갓이 있어서 야생갓에 관련돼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어떤 식물을 만날지 만나는 대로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